영상 시작! 드라마 제사 공화국입니다. 제사 공화국. 이거 발음이 어렵네요. 제사 공화국에서 최순실의 부친인 최태민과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는 장면이 나와요. 한번 보시죠.
큰영의 문제입니다.
김재규 역할을 박근형 선생님이 맡았네요.
그 최 무엇인가는 그 목사 얘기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 사람이 큰영의 후광을 얻고 지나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.
무슨?
구국 여성봉사단이라고 하는 건 허울뿐이고 그 업체에서 차조금 챙기고 또 각종 이권에 개입하고 그 여자 문제까지. 저 여기 보고 내용이.
근데 그 문제는 대충 들어서 알고 있어요.
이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나온 기름이에요?
이분이 박근혜 역할을 하신 전유진 배우십니다.
그래, 처음 봤지.
아우, 세상에. <laughs> 얼마나 기쁘셨겠어요, 아버지.
역시 우리 그네는 뭐 아버지 마음부터 생각하는구나. 이 불 한번 붙여볼까?
불을 붙이신다고요?
예, 제가 하겠습니다.
허허. 아이고, 저
이쁘다.
이쁘다고요. 저 까맣게 연기가 지금 어 위험해 보이는데.
연두 기자회견 때 이걸 공개하실 생각이십니까?
국민들한테 기쁨을 줘야지. 뭐 이보다 더한 선물이 어디 있겠어.
아, 카카 선물이 좀 과합니다.
그래요, 아버지. 언니 빨리 받아봐.
여보세요? 예, 아버지는요?
이야, 일단 머리 스타일 합격.
네.
야, 진짜 비슷하죠?
언니, 무슨 일이래?
아직도 상황을 파악 중이라나 봐.
총소리가 아주 가깝게 들렸어.
걱정하지 마라. 아버지께서 알아서 잘 처리하실 거야.
제오공화국에서는 박근혜 역할을 고정민 배우가 맡았는데요. 어, 일단은 뭐 다른 거보다 머리 스타일 싱크로율이 정말 거의 흡사한.
놈들은 왜 그런 걸 몰라? 내 마음을 그 조금만 그 헤아려줄 생각을 하면 어디가 덧나?
아버지.
드라마 코리아 게이트에서는 박근혜 역할을 이진아 배우가 맡았습니다.
왜 싸우세요? 주무시다 말고.
싸우는 거 아니야. 아빠가 나라 일 걱정하시다가 격해지셔서 이러시는 거야.
정말 싸우시는 거 아니시죠?
그렇다니까.
너희들이 자란 다음에 너희들한테 쏟아질 비난을 생각하면 모두 다 훌훌 털어버리고 시골로 내려가고 싶지만 나라의 장래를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도 없고.
아버지, 우리 걱정하실 것 없어요. 지금까지 아버지가 하신 일은 모두 옳았거든요.
지금까지 살펴본 드라마 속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은 전부 어릴 적 혹은 젊은 시절이었는데요. 아마 시간이 더 지나고 나중에는 대통령 시절의 모습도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는 또 어떤 배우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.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금세 또 봅시다.